여름철에는 덥고 습한 날씨 때문에 건강에 특히 유의해야 하는데 무더위가 찾아오는 이 시기부터 대비를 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투데이, 오늘은 여름철 건강관리에 대해 알아봅니다. 정영민 기자입니다.
습한 장마와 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시기입니다. 폭염으로 인한 온열 질환으로 치료를 받거나 사망하는 사례는 해마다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철에 가장 주의해야 하는 건 온열 질환입니다.
고온에 장시간 노출된 사람이 쓰러지거나 호흡곤란 등 증상을 보이는 경우 체온을 낮출 수 있도록 그늘에서 바람을 쏘이게 하고 물로 몸을 닦아주면서 병원으로 이송하셔야 합니다.
온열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햇볕이 강한 시간대에는 야외 활동을 자제해야 합니다. 꼭 필요한 경우는 지속적으로 수분을 섭취하고 그늘에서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온도와 습도가 높은 계절이기 때문에 식중독 발생 빈도도 높습니다. 복통, 구토, 설사 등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식중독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손과 발을 자주 씻고 도마와 식기는 소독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식은 사 도씨하 냉장고에 보관하도록 하고 물은 끓여서 해산물은 조리하여 섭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에어컨으로 인한 냉방병도 여름철 대표적인 질환입니다. 감기와 비슷한 증상이 발생하는데 실내와 외부 온도 차이를 오 도 정도로 조절하고 에어컨 필터를 청결히 해야 합니다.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